제1부 성공적인 투자자가 되기 위한 기본 원칙. 이제부터 설명하는 기본 원칙들은 모두 일반적인 상식에 기초한 아주 단순 명료한 것들이다. 여기서 아주 전문적인 투자 방법을 조언하는 것은 이 책이 지닌 의미에 부합하지 않는다. 그것은 경솔한 일일 뿐 아니라 아주 위험한 일이기도 하다. 지금처럼 모든 환경과 상황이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른 시대에는 투자 상품과 가능성 역시 시시각각 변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투자의 기본 원칙들과 거기에 필요한 중요 결정들을 언급하는 것에 내 역할을 제한하려 한다. 차이를 구분하는 법을 배워라. 당신은 독이 든 음식을 먹고 크게 탈이 난 적이 있는가? 몇 년 전 나는 멕시코에서 곤충에 독이 들어간 달걀 요리를 먹은 적이 있다. 요리사가 독가루를 밀가루로 잘못 알고 요리 반죽에 집어넣었다는 게 나중에 밝혀졌지만 아무튼 그때 바로 의사가 손을 쓰지 않았더라면 무슨 일을 당해도 크게 당했을 것이다. 자연 곳곳에 있는 식물과 생물들 가운데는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는가 하면 우리에게 해가 되는 것들도 있다. 심지어 어떤 것들은 아주 치명적인 해를 끼치기도 한다. 많은 버섯들이 맛도 좋고 맛에도 좋지만 어떤 것들은 독을 품고 있어서 우리의 생명까지 위험할 수 있는 것처럼 말이다. 당신의 건강에 대한 이러한 이치는 당신의 돈에 대해서도 그대로 적용된다. 많은 투자 상품이 당신을 부자로 만들지만 어떤 것들은 당신을 오히려 가난하게 만들기도 한다. 이런 것들을 구분할 수 없는 사람은 항상 위험을 안고 인생을 살게 된다. 그런데 대개의 경우 도움이 되는 것과 위험한 것은 쉽게 구분이 되지 않는다. 독가루도 겉으로 보이기는 꼭 밀가루 같아 보인다. 살아남기 위해선 배워야 한다. 경제적으로 자유로워지기 위해선 배워야 한다. 또한 경제적으로 자유로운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선 배워야 한다. 배운다는 것은 차이를 알아본다는 것이다. 차이를 볼 수 있을 때 비로소 당신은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다. 만약 이때 누구나 쉽게 마음에 새겨둘 수 있는 판단의 기준 같은 것을 미리 세워둔다면 도움이 될 것이다. 이제 잠시 몇 가지 중요한 것들의 차이가 무엇인지 살펴보려 한다. 이것들을 마음에 잘 새기면 당신은 경제에 대한 안목과 지능을 키울 수 있게 된다. 그렇게 되면 어떤 것이 자신의 계획에 부합하는지 또는 부합하지 않는지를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판단을 신속하고도 올바르게 할 수 있다. 다음의 차이는 우리가 꼭 알고 있어야 한다. 1.
투자와 투기의 차이. 2. 돈을 묶어두는 것과 돈을 투자하는 것의 차이. 3. 투자의 세 가지 방식 사이의 차이. 4. 평범한 투자자와 전문적인 투자가의 차이. 기본 원칙 1. 자신이 투자를 하는지 투기를 하는지 직시하라. 오늘날 투자에 대한 기본 원칙 가운데 이것만큼 크게 무시되고 있는 원칙은 없을 것이다. 사람들은 돈을 모으고 그 모은 돈을 어딘가에 넣어둔다. 그러고는 자신을 투자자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사실 그들 가운데 대부분은 그냥 예금자에 머물러 있거나 아니면 투기자가 된다. 그들은 투자자는 아닌 것이다. 전자의 경우는 쉽게 이해가 될 것이다. 돈을 모아서 그 돈을 예금 통장에 집어넣어둔 사람은 실제로 누가 보더라도 투자자라고 할 수 없다. 이런 사람은 그냥 예금자일 뿐이다. 이들은 돈을 모으고 그 돈을 예금 통장에 집어넣고 그리고는 더 이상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들이 손에 쥔 것은 예금 수첩일 수는 있어도 투자 수첩은 아니다. 잠시 후 세 번째 기본 원칙을 보면 알겠지만 이러한 예금이 나쁠 이유는 하나도 없다. 반대로 최소한 이렇게 예금이라도 하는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보다 100배는 낫다. 하지만 자기 돈을 확실하게 불리는 것은 투자자만이 할 수 있다. 투기와 관련해서는 사람들 사이에 더 큰 오해가 퍼져 있다. 나 역시 투자와 투기 사이의 기본적인 차이를 전에는 잘 알지 못했다. 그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기도 했다. 나는 전형적인 중산층 가장에서 자랐다. 우리 같은 사람들은 모든 것을 투자로 보는데 익숙해 있었다. 집을 사는 것은 말할 것도 없이 가장 큰 투자였고 집을 수리하는 건 역시 물건의 가치를 높이는 일이었으므로 필요한 투자라고 생각했다. 보석, 자동차, 저의 모든 것이 우리에겐 투자였다. 몇 년 전 나는 소위 명품이라는 시계를 하나 산 적이 있다. 두서 너 해만 이 시계를 갖고 있으면 그 가치가 크게 뛰어올라 지금 산 것보다 훨씬 좋은 값에 되팔 수 있을 거라고 확신했다. 나는 당연히 내가 아주 현명한 투자를 했다고 믿었다. 나는 나의 재정 상담인에게 자랑삼아 이 이야기를 늘어놓았다. 그런데 놀랍게도 나의 재정 상담인은 전혀 뜻밖의 반응을 보였다. 그 시계는 투기지 투자가 아니라는 것이었다. 그리고 그는 말했다. 투자자는 팔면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사면서 돈을 번다. 뿐만 아니라 투자란 처음부터 고정적인 수익을 보장하는 것이어야 한다. 당신 손에 돈이 들어오지 않는 한 당신은 돈을 어딘가에 보관한 것일 수는 있어도 투자한 것은 아니다. 나의 재정 상담인은 말한다. 모름지기 투자란 투자한 곳으로부터 고정적으로 돈은 뽑아낼 수 있어야 한다. 자기가 산 것을 되팔면서 비로소 돈을 손에 쥐는 사람은 투자자가 아니라 투기자이다. 많은 사람들이 저축을 등한시한다. 그리고 저축을 하는 사람들도 자기 돈을 수익이 나지 않는 곳에 보관만 하는 경우가 많다. 투기를 하더라도 알고 알아. 하지만 사실 투기라고 꼭 나쁠 이유는 없다. 앙드레 코스톨라니 역시 투기자였다. 물론 평범한 투기자는 아니고 아주 성공한 투기자였다. 그는 투기를 통해서 아주 큰 부를 축적했고 이것은 본인 스스로 고백한 바이기도 하다. 그런 코스톨라니도 경고한다. 투기를 통해서 고정적으로 돈을 번다는 생각은 아예 하지 말아야 한다. 사람들은 주식으로 큰 돈을 따거나 잃을 수는 있다. 하지만 주식으로 돈을 벌 수는 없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할 수 있다. 투자자는 돈을 번다. 그리고 투기자는 돈을 딸 수 있다. 다시 한번 말한다. 투기가 나쁠 이유는 없다. 하지만 당신이 실제로는 투기를 하면서 투자를 했다고 믿는다면 그것은 낭패다. 당신은 자기 돈을 실제로 어디에 넣어둔 것인지 분명히 알아야 한다. 그리고 애당초 생겨날 수도 없는 고정적인 수입을 기대해선 안 된다. 당신은 투기를 해서 성공할 수 있다. 하지만 실패할 수도 있다. 그런데 대개의 경우 벼락 같은 성공이 다가오든 아니면 폭풍우 같은 실패가 몰려오든 당신은 아무 힘도 역량도 발휘할 수 없다. 그냥 안 와서 남의 처분만 기다릴 수밖에 없다는 얘기다. 물론 당신이 매번 따지 못한다고 해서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이다. 여러 번 시도해서 한두 번 크게 먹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얼마든지 큰 돈을 손에 쥘 수 있다. 나 역시 수년 전부터 투기를 해오고 있다. 그것은 흥미진진할 뿐 아니라 생각지도 못한 큰 돈을 가져다 주기도 한다. 하지만 나는 거기서 고정적인 수입 같은 것을 기대하지는 않는다. 주식과 주식펀드는 투자가 아니다. 한 번만 더 물어보자. 투기에서 질 때 기대하면 안 되는 것 하나가 무엇인가? 그렇다. 고정적인 수입이다. 그러면 지금 당신은 잊지 모를 거부감 속에 혼란스러워하고 있을지 모른다. 특히 주식 이버지 또 피드를 떠올리면 더더욱 그럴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이 나는 주식과 펀드에서 고정적인 수입을 기대했다.
고 말할 것이다. 하지만 그들이 예사로 보아넘긴 것이 있다. 누가 뭐래도 주식은 기본적으로 투기다. 내 말을 오해하지 말라. 나는 여기서 주식과 주식펀드가 나쁘다는 말을 하는 게 아니다. 그 반대다. 우리는 절대로 주식을 소홀히 생각하면 안 된다. 더 나아가 주식은 우리의 경제 시스템 전체를 유지하는 기본 틀이다. 모든 것이 이 틀 위에 세워져 있다. 돈을 가진 사람들이 투자하지 않으면 기업은 새로운 고용을 창출할 수도, 새로운 설비와 연구에 투자할 수도 없게 되어 성장 자체가 불가능해진다. 그렇게 되면 일자리는 점점 줄어들고 모든 것이 마비되어 결국엔 이 세계 전체가 붕괴되고 말 것이다. 나 역시 수년 전부터 주식펀드에 투기하고 있다. 수많은 판단착오와 시행착오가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제법 큰 이윤을 남겼다. 최근 몇 년 사이 주식펀드는 돈을 증식하는 가장 유력한 수단으로 부상했다. 하지만 주식과 주식펀드는 여전히 투기이고 앞으로도 그렇다. 왜냐하면 일부 주식 배당금을 받는 것 말고 당신은 주식을 팔고 난 다음에야 돈을 손에 쥘 수 있기 때문이다. 이때 돈을 딸 수 있지만 반대로 돈을 잃을 수도 있다. 주식에 올인하지 마라. 그렇기 때문에 당신은 투기를 하더라도 당신이 가진 돈의 일부만 걸어야 한다. 최대 반 이상을 걸어선 안 된다. 앞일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정확히 알 수 없다. 그리고 주식을 되팔지 않는 한 당신이 이 투기를 통해서 기대할 수 있는 수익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이다. 심하게 말해서 만약 당신이 주식에 올인했다면 주식을 되팔기 전까지 당신은 무일푼이다. 여기에 아주 결정적인 예외가 있기는 하다. 만약 당신이 착실한 배당금이 보장되는 주식이나 주식펀드에 투자한다면 그것으로 당신은 외적 위험 요소를 상당 부분 줄일 수 있다. 배당금은 정기적으로 지불되는 수익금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순전히 배당금을 목적으로 해서 주식을 산다면 그것을 투자라고 할 수 있다. 그 외에 생각할 수 있는 전통적인 투자법은 기껏해야 두 가지밖에 없다. 하나는 수익형 부동산을 매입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아예 회사를 하나 만드는 것이다. 만약 당신이 좋은 부동산 물건을 하나 잘 고른다면 처음부터 고정적인 수입이 보장될 것이다. 또 스스로 발전 가능성 있는 회사를 만들면 거기서도 고정적인 수입이 얻어질 것이다. 하지만 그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그러기 위해선 그 분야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한다. 탁월한 투자를 배우려는 사람은 그를 위해 많은 시간을 투지해야 한다. 어린 투자를 제오리하는 사람에게 피해 떠드는 계속 흔들리는 과격으로 남게 된다. 이 경우 현금이라는 실탄이 쓸데없이 허공에 낭비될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일이다. 투기자는 장사꾼이다. 투기자는 정확히 말해서 장사꾼이다. 많은 사람이 자신을 투자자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장사꾼인 것이다. 투자자는 갖고 있기 위해서 사들인다. 그리고 투자자는 처음부터 돈을 번다. 장사꾼은 가능한 한 좋은 값에 물건을 사서 더 높은 가격에 팔려고 한다. 당신이 닭 한 마리를 산다면 그 목적은 두 가지 가운데 하나다. 하나는 닭이 낳는 달걀을 갖기 위해서든가 아니면 더 비싼 값에 양계업자에게 팔기 위해서이다. 두 가지 모두 지식과 식견이 필요하다. 장사꾼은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가장 좋은지 알아야 한다. 그것이 꼭 그 물건이 가지는 실제 가치와 상관있지는 않다. 그냥 자신이 사들인 것보다 더 높은 가격에 팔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그러므로 장사꾼은 시장을 보고 판단할 줄 알아야 한다. 반면 투자자는 기업이나 부동산이 지닌 가치 자체를 평가할 줄 알아야 하며 그것들로부터 가능한 수익을 계산해 낼 수 있어야 한다. 그래서 좋은 투자자는 투기도 한다. 그것이 투자에 도움이 되는 한에 있어서 그렇다. 물론 시장과 경향을 정확하게 읽고 분석하는 것을 배우면 좋다. 하지만 너무 산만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 다양한 투자 대상에 자금을 분산해서 운용하고 유지하는 건 역시 바람직한 일이다. 그래야 안정성이 추가로 확보되고 관리도 쉬워진다. 기본 원칙, 두 돈을 묶어두는 것과 투자하는 것을 구분하라. 돈을 묶어두는 것과 투자하는 것의 차이에 대해선 이미 앞장에서 간략하게 설명한 바 있다. 그 차이는 당신 스스로 결정적인 질문 하나만 해보면 분명하게 알 수 있다. 어떤 방향으로 돈이 흐르는가? 돈이 당신에게 흘러드는가? 아니면 당신으로부터 흘러나가는가? 그러니까 만약에 돈이 당신 주머니로부터 흘러나간다면 그것은 돈을 어딘가에 묶어두는 것이고 당신 주머니로 흘러들어오면 그것은 투자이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경제적인 여건을 개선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맴돌고 있다. 그들이 너무 적게 벌기 때문이 아니라 너무 많이 쓰고 너무 적게 투자하기 때문이다. 묶어두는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돈은 줄어들게 마련이다. 나의 재정 담당 상담인은 항상 나에게 돈을 물어다주는 거울을 키우라고 했다. 거위란 다름 아닌 투자를 상징한다. 기본 원칙, 새 돈을 굴리는데 어떤 방법이 있는지 정확히 파악하라. 이제 당신은 돈을 굴리는데 어떤 방법이 있는지 분명히 알아야 한다. 그래야만 자신이 기본 원칙에 맞게 돈을 활용하고 있는지 확신할 수 있게 된다. 당신이 나중에 되찾을 요량으로 돈을 굴리는 방법은 크게 나눠 다음 세 가지밖에 없다. 1. 금전의 가치에 거는 방법. 2. 현물의 가치에 거는 방법. 3. 도박에 거는 방법. 금전의 가치에 거는 방법이란 말 그대로 당신의 돈을 돈으로 보전하는 것이다. 이것은 인플레이션과 세금이 그나마 얼마 되지 않는 수익을 갈아먹는 것이 단점이고 그만큼 안전한 것이 장점이다. 아무튼 이것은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되는 투자 방법이다. 현물의 가치에 저는 방법이란 당신의 돈을 가치를 지닌 현물과 맞꾸는 방법이다. 현물이란 예를 들어 부동산이나 주식, 주식펀드 같은 것들이다. 기업에 지분 참여를 하는 것도 같은 맥락이다. 이 방법은 크고 작은 위험이 뒤따르며 좀 더 전문적인 지식을 요구한다. 하지만 그에 비례해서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 도박에 저는 방법이란 당신의 돈으로 게임을 하는 것이다. 나의 재정 상담인은 말했다. 도박도 하고 싶다면 해라. 하지만 재미로만 해라. 그리고 절대로 도박과 투자를 혼동해선 안 된다. 내 생각은 이렇다. 당신이 도박에 도가 통한 사람이 아닌 한 도박에는 손도 대지 마라. 이런 구분은 어째서 필요한가? 그것은 하나의 체계를 세우기 위해서 필요하다. 당신은 절대로 기분 내키는 대로 돈을 굴리거나 투자해서는 안 된다. 당신이 가진 돈 가운데 얼마를 금전에 걸고 또 얼마를 현물에 걸어야 하는지에 대해 스스로 확신이 있어야 한다. 문제는 금전에 거는 게 좋은가 아니면 현물에 거는 게 좋은가 하는 게 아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이렇게 물어야 옳다. 나는 얼마를 금전에 걸고 얼마를 현물에 걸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해서 나는 당신의 입맛에 딱 맞는 답변을 줄 수는 없다. 그것은 최소한 다음 네 가지 요소에 의해 좌우되기 때문이다. 기본 원칙 5위험은 감수할 수밖에 없다. 당신은 경제적 자유를 얻기 원하는가? 아니면 그보다는 차라리 안전한 것에 최대 가치를 두는가? 많은 사람들이 이 질문에 대해 이렇게 대답한다. 나는 둘 다 원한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건 불가능하다. 경제적인 자유로 가는 길과 절대적으로 안전한 길을 동시에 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 이유는 간단하다. 경제적 자유와 안전은 서로 공존할 수 없기 때문이다. 말하자면 그것은 서로 반대 방향으로 내닫는 두 길과 같다. 우리가 한 방향으로 한 발을 내디딜 때마다 반대쪽의 목표로부터는 그만큼 멀어진다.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 자유를 꼭 가고 그 방향으로 조금씩 움직이기도 한다. 하지만 동시에 안전성이라는 포기할 수 없는 큰 가치가 그들의 발목을 잡아끌면 그들은 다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 쉽게 말해 한 번은 이쪽 방향으로 한 걸음 떼고 다음엔 다른 방향으로 한 걸음 물러서는 형국이다. 그 결과는 당연히 한 걸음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제자리 걸음이다. 그러면 그들은 하루 종일 쳇바퀴를 도는 햄스터와 다를 바가 없다. 아무리 달리고 달려도 항상 제자리에 있는 햄스터 말이다. 경제적 자유와 안전은 서로 상반되는 개념이다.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사람은 안전성에 최우선 가치를 두는 사람과는 초점이 다를 수밖에 없다. 다른 것은 다 필요 없고 안전성만 확보하면 된다는 사람은 경제적 자유를 희생해야 한다. 그러므로 안전을 추구하면 할수록 경제적 자유는 점점 축소된다.